셋 다 메인이야.
Last player standing. One enemy.
아, 씨. 아, 진짜 팀 존나 못하네 그냥. 아, 이건 솔직히 말해서 욕할, 욕할만 하지 않냐?
아, 그래도 중반 가선 나쁘지 않겠어.
아니, 나 빼고 다 씨. 오버데기야.
<laughs>
똑같네 그냥. 이번 판 잘하면은 무효해줄게.
그래, 한번 이번 판 쓸어 담아볼게.
음.
baiting 좀 해볼게 그러면.
너 baiting 하는 순간 바로 그냥 난 패작이야 씨발놈아.
<laughs>
아이소 있는데? Where is chamber? Oh my gosh, nice. 아, 우리 일 라운드부터 팀 에이스냐?
티엠에이가 뭐냐?
팀 에이스, 팀 에이스.
아, 진짜 그런 거 좀 하지 마라. 나는 그런 거 못 알아들어. 아, 요즘 진짜 젊은 용어들 나는 그런 거 못 받아들인다.
아니, 발로란트 하는 새끼가 팀 에이스를 몰라? 바로 그냥 쫙. 어머 씨발, 어머 씨. 아, 이 층 뭐야 이거 씨.
Down A. One enemy remaining.
야, 못 잡아 안돼. 그치?
Last player standing.
오, 오.
야, 이 새끼야, 어디야 어디?
어디였어?
자신감.
어, 개새끼들아 말을 하라고! 뒤졌으면은 아가리 따르지 말고 위치 불빙해라 씨발.
아니 근데 우리 바이스 이거 팀보 없는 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.
그냥 바이스 타식으로 할까?
미친 가가지고. 태영아, 나 발로란트 삭제가 눈에 자꾸 아른거려.
응. 야, 이 새끼야, 그거는 그냥 삭제하고 싶은 거 아니냐?
어, 그냥 삭제 존나 마렵다 씨발 그냥.
<laughs> 이 새끼야.
나 그냥 현생 살러 가면 안 될까?
야, 말리진 않을게. 성공할 수 있다면 <laughs> 말이야.
<laughs>
It's you and me.
아 씨발 왜 나야?
어이구.
이겼어. 씨발년.
깝치지 마라, 대훈아. 너 진짜 뒤진다, 너. 어이, 씨, 야, 못 가다. 아, 이 새끼들. 아, 지랄하네, 이 새끼가.
아니 씨발 야, 테오궁 브림궁 연계 X되는데 쟤네?
이제 미친놈들 공 두 개씩 났어? 너무한 거 아니냐? 진짜 못 박았어.
아 기모띠! 어, 뒤지시고 씨발. 뒤돌이다.
One enemy remaining.
둘이야? 아닌 것 같은데?
맞는데요?
맞네? 아니, 사람이 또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어떻게 다 알아, 위치를.
너 이에스피 아니었어?
몰라, 나 아무도 모르.
너 전에 컴퓨터 그때 화면 공유해줬을 때 이에스피 있던데.
맞아.
<laughs> 미친 새끼.
지금까지 핵을 써왔어.
공론화 할게.
라고 하기엔 너무 못하지 않았냐?
개모택이었구나? 하지 말고 진짜 바이스야 진짜로. 진짜로 하지 마라 진짜. 씨발.
아케이드 둘. 나왔다, 민서야.
Player standing.
민서야?
아, 나 어그로 다 끌어줬어. 태호가 못 잡은 거임.
<laughs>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
야, 씨발, 니가 못 잡은 거잖아. 미안하대.
Down before the
시선은 태호한테 끌려있던 거 알지? <laughs>
태호가 못 잡은 거임 저거.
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.
One enemy remains. B.
나이스.
나이스!
야 이거 근데 뭔가 있나봐. 내가 잘하면 민서가 못하나봐 이게.
아, 나 잘하고 있어.
아무도 못하잖아.
전판 까치 못했던 새끼가 지금 일 등 쳐먹으니까 아가리가 어, 살았네.
어, 아니 존나 살았는데? 존나 살았어 새끼야.
태형아, 씨발 니네 집 갈게.
<laughs> 모르잖아 새끼야. 어떻게 구해.
뭐든지 벨 다 눌러봐. 씨.
<laughs> 아 개새끼야.
나이스. 좋았다 태형아. 아, 태형이가 어, 이번 라운드 캐리하는구만. 나는 편하게 버스를 타도록 할게.
민서야 나는 이 버스 태워주는 게임 꿈만 들어주는데 왜 너 전파 못 들어서 뒤질래?
너 전파 들었잖아 이 개씨발.
아니 이겨주진 못했잖아 이 새끼야. 어? 이겨줬어야지.
아니 사...
삼, 사, 오 등이 X같이 못하는데 어떻게 이기냐고 그거를. 어? 아니 좀 X같이, 아니 적당히 못하는 것도 아니라 진짜 X같이.
아니 씨발 태형아, 너 뭐하는 새끼야?
Spike down B.
아니.
와! 이모테 아 개못대.